안녕하세요.
곰치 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치 님이 캬캬캬캬캬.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은 농부 컨셉이야, 농부 컨셉. 와, 파도 온다.
곰치 님이 척보네요.
네.
충전기를 분리하세요.
모른 척 하셔도 돼요. <laughs> 초픈 거 모른 척 해도 돼요. 제가,
곰치 님이 스카프 끼쇼. 행복 충전소님이 곰치님 안녕하세요.
아, 없어요.
곰치 님이 캬캬캬캬캬.
스카프가 없어요. 스카프가 없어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어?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니?
행복 충전소님이 차차차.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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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통영 정도검사님이 난 내일 오후 백신 맞고 갈 건데 괜찮을까?
다 함께 차차차.
오즈 장미님이 이겨라 이겨라. 오즈 언니 빠샤빠샤 최고.
히트한 것 같아.
천일 지지예비님이 사이즈는.
잠깐만요. 보여줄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맞는 것 같은데.
오즈 장미님이 드디어 키키키 잡았네요.
왔어요. 왔다.
충전소님이 박수 박수 박수.
왔는데. 먹물 쏠까봐.
천일 지지예비님이 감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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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감자, 감자. 감자보다 조금 더 커요.
천일 지지예비님이 감사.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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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애드블루 난게 고마워, 장미야. 삼중이 오빠.
통영 정도검사님이 노란선에 먹물 표시해놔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빠. 삼중이 오빠, 나 잡았어. 보여달랬잖아. 어디 갔어, 오빠?
퍼펙트 삼중님이 이야 우주야 내 지금 달려갈까?
아, 지금 신발은 아니야, 오빠.
우주 장미님이 내
신발은 아니라서 오빠 뛰어오면 안 돼.
통영 정도검사님이 내일 거기로 갈거다.
오빠, 먹물은 집게로 놓을게요, 내가.
전지현님이 왔다. 남강정우님이 먹물사. 후달진호님이 먹물소녀. 천일 지지예비님이 삼중님 안녕하세요 사랑하요.
<laughs> 호달주님 어서오세요.
후달진호님이 레전드. 전지현님이 우주 이겨라 우주 이겨라.
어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흰심한수님이 재밌겠다.
와, 이겨라, 이겨라. 잠깐만.
우주 장미님이 히히히 지는 소리 좋아하는 디우키킬.
아, 진짜 소리 났어?
오즈 장미님이 히히히히.
소리 난 줄 모르겠는데. 나 이거, 와, 낚싯대 해놓은 거 봐. 와.
왼발이디봉 님이 계속해서 잡으시길 바래요.
사이즈 좋은데?
오즈 장미님이요.
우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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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와, 사이즈 겁나 크다. 삼중이 오빠! 신발!
우와, 사이즈 좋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스폴 잡고, 스폴 잡고.
오즈 장미님이 드겨 두고두고두고.
야, 스폴 잡고 쭉 올리라. 한 번에.
우와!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이거.
우와!
일단 놨자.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우와, 이거 신발짝이다, 신발짝.
와! 우와!
자.
사진!
오즈 장미님이 오. 오즈 장미님이 크다 키키키.
우와, 신발짝이다.
야, 이거 진짜 신발짝. 와, 진짜. 야, 야, 노란색 보인다.
오즈 장미님이 사진 찍으세요.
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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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통영정도검사님이 와우 크다.
와, 나 얼굴보다 더 커.
오즈 장미님이 와.
나 얼굴보다 더 커.
전지현님이 우즈 이겨라 우즈 이겨라.
나 얼굴보다 더 커. 와, 신발짝이야. 우와!
오즈 장미님이 진짜 크네요 키키키.
진짜 크지?
퍼펙트 3
와!
김치.
와, 와! 와! 띠채님, 어서오세요.
아래건님들님이 헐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갑오징어 모닝이네. 아, 야, 누가
아래건님들님이 오늘은 낚시하시네요.
클립 좀 따주세요.
장미님이 스트라이크 사이즈 키킬.
오, 클립 따주세요. 와, 먹물 쌌다. 빨리, 빨리 먹물 쌌어. 오빠.
오즈 장미님이 키키킬 그 정도라도 큰 거죠.
아, 먹물 쌌어.
입니다. Hi hi hi.
아, 히트!
오즈 장미님이 키키키키.
히트!
소양님이 우즈님 안녕하세요. 입니다. Hi hi hi. 팀블랙 김정윤님이 장미님 hi hi.
또 잡았어요!
넣으면 장류.
아, 너무 잡아요, 지금.
오즈 장미님이 이율달장류 키킬.
여기 순놈들이 많은가 봐.
깜장우님이 김정윤님 hi hi.
여기.
전지환님이 김정윤님 안녕하세요. 초양님이
왜 또 잡았어?
나 또 잡았어. 3대3.
아, 3대 3대 3이라 하지 마.
전지환님이 삼선포는
이거 먹물을,
와, 나 폰 빠질 뻔했다. 와.
여기요.
딸기다라이 상표님이 내꺼 안녕.
문어 엄청 큰 거 잡았어. 아!
아이고, 팔이야.
아, 내 손.
님이 여기 타코방파제 근처야. 다라이님 반갑습니다.
와, 문어 봐.
퍼펙트 삼중님이 문어 들고 와 보여줘.
오빠 문어. 아까 이거보다 더 큰 거였어.
아까 이거보다 더 컸는데 못 뜯어. 앞에 그거 돼갖고, 아. 김치.
이쁜 사진으로 찍어주세요.
네.
야, 문어 여기 있어요.
둘, 셋.
퍼펙트 삼중님이 사이즈 좋다 잘한다.
맞죠? 사이즈 너무 좋죠? 아까 이것보다 더 컸대.
키시마시님이 아따 문어 좋다.
문어 진짜 좋다. 아따 좋다. 씨알도 좋고, 아따 좋다. 와, 왔다. 우와. 이렇게 펼쳐놓고 하니까 됐다 크네. 내 얼굴보다 더 크네. 대박이네.
야, 씨, 봤어?
왜? 왜? 다음번에 잡을 사람도 생각해서.
세리마네지아님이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잡을 사람 생각해서, 제가 여기까지만, 잡고 가야 되겠어.
로어백님이 고생하셨어요.
네, 별 말씀을요. 오신 분들 되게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신발장 보여줘야 되는데.
행복충전선님이 박수 박수.
여기가 도로라서 저 신고충들이 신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리마네지아님이 충전손님 안녕하세요.
보이면 안 될 것 같아. 예약 손님 받아야 돼, 나. 가서 조금 단장하고, 손님 오면 손님 받고, 제가 또 낚시를 또 오게 되면, 또 한 번 더 들어와 주세요. 낚시 방송 이외에 매일매일 일상 소통 방송을 하거든요. 한 번씩 구경 와주세요. 모두 감사합니다.